답답하시죠? 지금도 경기 남부와 충남, 전북 지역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현재 서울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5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수준을 회복했지만 논산은 130, 익산은 104 마이크로그램으로 충남과 전북 지역은 매우 나쁨 수준과 나쁨 수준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경기 남부와 충남, 전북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유지하겠고요. 내일도 먼지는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금도 동해안과 남해안, 제주를 중심으로 비와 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더 이어질 텐데요. 강원 동해안과 산지에는 1에 3cm 안팎의 눈이 더 내리겠고요. 경남과 전남, 제주에도 5에서 20mm가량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에 전국에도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전국의 하늘빛이 흐리겠고요. 동해안과 제주 해안으로는 강한 너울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1.6도, 대구 3.5도, 광주 4.1도를 출발하고 있고요.